안녕하십니까, 곰맨티비 투 야놀자, 예, 최민철입니다. 저희 두산베어스 오 회초 공격 양석환 선수부터 나오고 있어요. 홈런 양석환. 오늘 양석환 선수는 칠 번에 배치되어 있고요. 현재 일 타수 안타 삼진 당했습니다. 두 번째 타석에서는 안타를 치겠죠? 오케이. 석환 홈런 날려라. 오, 오, 양석환. 오, 오, 양석환. 오, 오. 제가 목소리가 지금 많이 새서 목소리가 <laughs> 제대로 안 나오고 있어요. 양해해 주십시오, 구독자 여러분. 방망이 후들렸는데 발에 맞은 것 같아요. 삼각대 없습니다. 양석환! 양석환! 분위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새 케이비오에서 삼각대를 사용을 못하게 하기 때문에 맨손으로만 촬영을 하려니까 엄청나게 힘들어요. 다시 타석에 들어선 양석환 선수 안타를 쳐주사. 양석환 선수 빨로 빨로 빨로요. 홈런! 양석환 홈런! 양석환 홈런! 양석환 홈! 와! 이번에는 에스에스 삼루수가 최정인가요? 같은 삼루수가 기가 막히게 수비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최정. 최정 선수 만만치 않아요. 포수인 줄 알았는데 안타깝게도 여기 에스지 엘리야 선수.
넘어간다! 그렇지! 넘어갔어! 우리 김동준 선수가 솔로 홈런을 장렬히 뽑고 있는데, 아, 좋아, 좋아, 좋아. 제이의 김동주가 될 것 같습니다. 김동준 선수, 제이의 김동주 선수가 될 것 같은 예감이 들고 있어요. 오늘 홈런만 저희가 두 개이고요. 아주 아주 잘했어. 상대편은 옆에 옆에 홈런 공략으로 써놨는데 무색하게도 우리가 더 홈런을 많이 때리고 있습니다. 두산 최강 두산 오오 두산 베어스 짜자자자 최강 두산 최강 두산. 그렇지! 아, 유격수가 잡아버리. 세이프! 세이프! 비디오 판독 하나마나 무조건 이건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세이프에 세이프.
비디오 판독하는 것 같은데?
비디오 판독 하나마나 무조건 저의 눈에는 세이프입니다. 세이프예요. 아우.
아 저기 있네.
비디오 판독 무조건 세이프! 무조건 세이프! 무조건 세이프!
눈을 떠라! Open your eyes!
뭐야? 나이트 돌아가 왜?